십이 장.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을 때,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히브리서 십이 장에 이르러 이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구름대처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어떤 자세로 신앙의 경주를 달려야 할지, 그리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구체적인 권면을 합니다.
사도는 우리에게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라고 권면합니다. 우리는 이 경주를 홀로 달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선배들이 던진 발자취를 보며 격려를 받습니다. 특히 우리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으며 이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인들이 자기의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여 너희 마음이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죄와 싸울 때, 때 아직 피를 흘리기까지 대항한 일은 없다고 말씀하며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올바른 태도를 가르칩니다. 잠언을 인용하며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고 말합니다. 징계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이며 우리가 사생아가 아닌 참 아들임을 보여주는 표징인 줄 믿습니다. 육체의 아버지가 유익을 위해 징계했듯이 하물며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징계하시는 것이며, 비록 징계가 그 당시에는 슬프지만 나중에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게 한다고 밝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른한 손과 힘 빠진 무릎을 강하게 하고 절름거리는 다리가 삐긋하지 않도록 곧은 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살피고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지 않도록 경계하며 에서처럼 망령되이 장자의 명분을 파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옛 언약의 두려움의 산인 시내산이 아니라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에 이른 자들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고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은 믿음의 경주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를 인내하며 화평과 거룩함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천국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라고 권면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믿음의 경주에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믿음의 경주에서 뒤지지 않고 승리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